예, 대방울 환경.
환경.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일 교시 공부 잘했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야, 괜찮았어요. 나무아미타불 염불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있잖아. 죽을 때 상황. 이야, 참. <laughs> 이거만 들어도 있잖아요. 아, 좀 걱정이 될 건데. 나이는 그득그득 먹어가고 있잖아. 죽을 때도 이제 자꾸 다가오는데 염불 안 해서 안 하시는 분들은 무슨 배짱으로 있잖아. 안 하시는 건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 이거 보니까 정말 저 대단한 내용들이고 하니까, 아, 지금 아직까지 염불 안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오늘 이 영상 좀 잘 보시고 <laughs> 같이 한다 염불 해가지고 다음 세상에는 이 지긋지긋한 사바세계 있잖아요. 원래 얼마나 더웠습니까, 그지? 사는 것도 힘들고 한데 다들 있잖아. 극락왕생해서 거기서 성불하는 그런 한데 인연 되었으면 고맙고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시간 있잖아요. 무비스님 보현행원품 해설 이와 같이 살았으면 요 공부합니다. <laughs> 요 공부 지금 재밌습니다. 그죠? 자, 오늘 공부할 페이지가, 예, 우리 책 삼십구 페이지입니다. 삼십구 페이지. 자, 삼십구 페이지 한번 볼까요? 음, 거기 소위 화운, 만운, 음, 천음악운 이렇게 쭉 나가는데 저희들은 한문 원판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실력은 없지만도, 예, 요 책입니다. 혹시 요 책 가지고 계시면은, 예, 저희들하고 같이 공부해도 됩니다. 또 공부할 차례인데 그 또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우리는 <laughs> 처음부터 공부합니다. 자, 그러면 십 페이지 한번 봅시다. 자, 저번에 공부한 거 빠른 속도로 한번 읽어보고 있잖아요. 그죠? 아, 자, 오늘 또 처음 이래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십 페이지 한번 봅시다. 자, 자, 일, 열 가지 보현행원, 예, 보현보살 십 대원, 십 종 대원이다. 그지? 자, <clears throat> 한문 원판입니다. 이 시에 그때 보현보살 마살님께서 칭탄열의 성공덕이 하시고 열의 수승한 공덕을 칭량찬탄함을 이미 잊자 마치시고 나서 고제보살 급선제어 나서되 모든 보살님들과 선제 동자에게 고해서 말씀하시기를 열의 수승한 공덕을 갖다가 찬덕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우리 보통 보면 사시불공할 때 제일 마지막에 있잖아요. 천수경 다 하고 그냥 뭐 사대진언 다 하고 마지막에 하는 게송이 찬덕계인데 그 찬덕계라는 그 내용도 몰랐을 겁니다. 찰진 심령가수지 대중수감진 허공가량 풍각의 무능진설불공덕. 찰진 국토에 있는 티끌수와 같은 중생들의 가지가지 마음을 다 헤아려 알고 <laughs> 어떻게 알겠어요? 내 마음도 내가 잘 모르는데 대중수감지 큰 바다 가운데 물을 갖다가 가히 다 마시고 <laughs> 허공가량 풍각에 허공을 가히 헤아리고 허공 끝도 없는 허공을 어떻게 헤아리겠어요? 풍각에 흘러가는 바람을 손으로 얽으면은 붙잡는 그런 능력이 있다 손치더라도 무능진설불공덕 없을무자 능할 능자에다 무능진 달진자에다 설할 수 다 설할 수 없다. 뭐가? 부처님 공덕이 그만큼 크다는 소리입니다. 이야, 그런 부처님 공덕은 말, 말할 수 없이 그렇게 크다 이 말입니다. 자, 선남자 여래 공덕. 선남자의 여래 공덕이라는 것은 가사 가령 시방일체 재벌이 시방세계에 있는 일체의 모든 부처님들이 경불가설 불가설 불찰극 미신수급토록 상속 연설하여도 불가공진이라 이래 되어 있거든요. 선재동자야 여래의 공덕은 가사 시방세계에 있는 일체의 모든 부처님들이 불가설 말할 수 없이 불가설 말할 수 없는 부처님 국토에 있는 지극히 작은 먼지수와 같은 급이 지날 경자 지나도록 상속 연설하소. 계속해서 연설해도 불가공진 결코 다 할 수 없다. <laughs> 다 할 수 없다. 부처님 공덕이 그만큼 크다 이 말입니다. 약욕 성취 차공덕문 만약에 만약약자 발할 욕자 성취 만약에 이와 같은 공덕문을 성취하기를 바란다 하면 이와 같은 공덕문이 뭐냐면 우리도 여래와 같은 공덕을 갖다가 성취하기를 바란다 하면 우리도 부처님 같은 공덕을 성취하려고 하면 뭘 해야 되느냐? <laughs> 응수 십종 광대한 마땅 응자 닦아 마땅히 닦아야 되는 뭘? 십종 열 가지 광대한 행원을 닦아야 된다. 보현보살 십종 대원을 실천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있잖아 부처 될락하면 부처와 같은 공덕을 갖다 십오 페이지 한번 볼까요? 바로 넘어와서 십오 페이지 한번 봅시다. 예. 십오 페이지. 자, 자, 하등이 위식고 뭐가 무엇이 아니냐 열 가지냐? <laughs> 열 가지 광대한 행원을 닦아야 된다 하는데 뭐가 뭘 내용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하등이 위식고 무엇이 열 가지인가? 일자는 첫 번째는 예경제불 모든 부처님을 예로서 공경해야 된다 말이야. 모든 부처님. 이거는 법당에 있는 부처님은 기본이고 만나는 사람뿐만 아니라 산천초목 기어가는 개미새끼 유정물 무정물 있잖아. 전부 다 이제 부처로 받들고 섬겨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자는 칭찬야로 여래의 공덕을 칭양찬탄하는 것. 여래의 공덕이 뭐냐 하면 부처님의 공덕뿐만 아니라 사람 사람들이 있잖아. 그 장점들이 많이 있잖아. 왜 그래 있잖아. 뭐 <laughs> 단점만 후비파는 사람들, 이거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 공부하는 멀었다. 이 말 이리 생각하면 돼. 이런 공부를 하면서 이런 공부하는 이유가 나도 나는 안 그래야 되겠지. 그게 이걸 보면서 우리가 많이 반성을 하잖아. 삼자는 광수공양, 널리 공양을 올리는 거. 뭐 공양도 있잖아. 뭐 우리 초공양, 쌀공양, 뭐, 예, 등공양 이런 것도 있지만도 그거 보면 <laughs> 어, 그거 보면은 우리 그 저 법보시 있잖아. 법보시 중에서 뭐 법공양 중에서 그 일곱 가지 공양 아니습니까? 대중생고 공양, 중생의 고통을 대신하는 공양, 예, 분리보리심 공양, 내가 내가 부처가 되겠다는 마음을 여의지 않는 공양, 불사 보살 공양, 보살의 업을 갖다가 버리지 않는 공양. 야, 참 그런 거 보면 진짜 대단합니다. 그거 쭉 나오는데. 자, 사자는 참제업, 업의 장애를 참회하고 제거하는 거. 우리 중생들은 제업 중생입니다. 나 괜찮은 사람 아닙니다.
나는, 나는 괜찮다 생각하니까 뭐 염불을 안 하겠지. <laughs> 자, 오자는 수의공덕, 남의 공덕을 따라 기뻐하는 거, 남 잘 되는 거 보고 박수 치는 거 있잖아요. 육자는 청전법륜, 법륜은 법륜 굴리기를 청하는 거 있잖아요. 좋은 스님 선지식한테 좋은 법문 좀 해주시라, 우리를 일깨워 달라고 했잖아요. 법문 청하는 거다, 그죠? 칠자는 청불조심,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랫동안 나 머물기를 청하는 거, 오랫동안 사-, 건강하게 사시면서 있잖아. 우리한테 많이 일깨워 달라고 청하는 겁니다. 그죠? 팔자는 상수반은 항상 상자 따를 숫자, 부처 불자 배울 학자, 항상 부처님을 따라서 배운다. 항상 부처님 공부 열심히 하겠다 이 말입니다. 구자는 항순중생원, 항상 중생들을 수순하는 것. 중생들이 말을, 말을 기, 그, 뭐, 뭐, 뭐라 하노? <laughs> 귀를 기울이고 있잖아요. 참 그 어렵습니다. 그지? 참 어려워요. 그래도 우리가 자꾸 남 말을 나 들으려고 하지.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야 되겠지. 막 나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음. 십자는 복의 향원, 널리 있잖아요. 내가 지은 공덕을 다 중생들한테 다 회향하는 것. 선재가 백원호대 선재동자가 여쭈어서 묻기를 대성이시여 보현보살님이시여 운하 예경으로 내지 회향이고 어떻게 예경하며 어떻게 회향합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열 가지 있잖아. 보현보살 십종대원을 갖다 물었습니다. 물으니까 있잖아. 이십팔 페이지입니다. 자, 첫 번째 예경제분원에 대한 한다. <laughs> 예. 예. 산문입니다. 산문, 산문하고 이제 <clears throat> 산문으로 이게 탁 해놨어요. 두 번째, 부처님께 예강하다. 부처님께 예를 올리다 있잖아요. 보현보살이, 보현보살 그 고선재연 하사대 보현보살님께서 선재동자에게서 고해서 말씀하시기를 선남자야 선재동자야 은 예경제불자는 모든 부처님을 예로서 공경한다는 것은 놈자자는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새기면 됩니다. 소유 있는 바 진법계 허공계 시방삼세 일체 불찰극 미진수 제불세존을 <laughs> 이런, 이런 부처님들은 없습니다. 자, 있는 바 진법계 허공계 시방삼세에 있는 일체 부처님 국토에 있는 지극히 작은 먼지수와 같은 모든 부처님 세존을 아이 보현 행원력으로 내가 보현보살의 행원력의 힘으로서 심심신에 깊은 마음으로 믿고 이해하여 여대목전 마치 있잖아요. <laughs> 눈앞에 눈앞에 대하듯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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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인적불겠습니까? <laughs> 마치 눈앞에 대하듯이 실이 청정신의 업으로 모두 다 청정한 신구의 삼업으로서 상수예경하다 항상 예경한다. 예를 올리고 공경하되 일일불서에 낱낱 부처님 처소에 낱낱 그분이 계신 곳마다 있잖아. 개연 모두 다 나타난단 말입니다. <laughs> 불가설 불가설 불찰극 미진수 신으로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부처님 국토에 있는 지극히 작은 먼지수와 같은 몸을 나타내어서, 예, 나, 나타날 현자입니까? 나타내서 일일시는 낱낱 그 몸은 별내 두루변자 예도랬죠. 두루 예를 올린단 말이다. 불가설 불가설 불찰극 미진수 불 부처님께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부처님 국토에 있는 지극히 작은 먼지수와 같은 부처님께 두루 예를 갖다가 올리오니, 항상 우리는 있잖아요. 모든 존재를 부처님처럼 받들고 섬겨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지? 예. 허공계진하면 아래 내지는 허공계가 닿으면 나의 예도 하나 다려니와 이 허공계 불가진고로 허공계가 다음이 없는 고로 나의 예경도 무유궁진이라. 나의 예경도 하나 다음이 없음이며 여시 내지 중생계진하고 중생업진하고 중생번뇌진 하면은 나 아래 내진이니와 이와 같이 중생계가 다하고 중생의 업이 다하고 중생의 번뇌가 다하면 나의 예경도 다려니와 이 중생계와 내지 번뇌가 무유진고로 아차 예경도 무유진, 무유궁진이라 이래 되는데요. 중생계와 내지 않아 번뇌가 다음이 없는 고로 나의 이 예경도 다음이 없음이니 염염상수가여 무유간단해. 생각 생각 계속해서 간단한 중간에 끊어짐이 없기를 신구의 업으로 무유편입니다. 신구의 삼업으로 하는 예경에 있어가지고 예 <laughs> 피곤해 하거나 나는 실증을 내지 않겠다. 나는 말, <laughs> 만나는 사람마다 항상 있잖아. 부처님으로 있잖아. 존경하고 받들겠다 이 말입니다. 자, 세 번째. 예, 우리 책 삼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부처 선남자야, 또다시 선남자야, 선대동자야, 은 칭찬 여래자는 여래의 공덕을 칭양 찬탄한다는 것은 소유 진법계 허공계 시방삼세 일체 찰토다. 아까는 불찰이었는데 소유 극미 일일 진중에 개유 일체세계 극미진수불. 아이고 이거 너무 길다 그지? 한번 보자. 또 선남자야 부, 음, 모든 부처님을 갖다가 칭양 찬탄한다는 것은 있는 바 진법계 허공계에 있는 시방삼세에 일체 부처님 국토에 있는 있는 바 지극히 작은 낱낱 먼지 가운데 <laughs> 먼지 가운데 뭐 미세먼지 가운데 모두 다 있다. 뭐가 있나? <laughs> 일체 세계에 있는 지극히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들이 아니 그 미세먼지 안에 계신단다. <laughs> 일일 불서에 낱낱 부처님 처소에 모두 다 있잖아. 보살 해회 위오거든. 보살들이 또 그 부처님을 빙 둘러싸고 있단다. 미세먼지 안에 그 부처님 계시는데 많고 많은 부처님, 그것도 보살들이 싸우고 있거든. 아당 내가 마땅히 모두 다 있잖아. 모두 실자거든.
심심성에 매우 깊은 수승한 이해로서 현전지견 눈앞에 나타나 알아보고 부처님들을 알아보고 이제 각 이 출과 변제 천녀 미묘설건하여 각자 변제가 천녀의 미묘한 설보다도 과 뛰어난 건을 갖다가 내서 <laughs> 그래서 참 천녀가 하늘에 있는 천녀들이 이쁜 말을 잘한답니다.
음,
그거보다도 더 있잖아. 천녀들보다도 더 뛰어난 그런 이쁜 말을 갖다 하겠다 이 말입니다. <laughs> 이쁜 말을 갖다 하면서 낱낱 설거는 낱낱 한번 한번 말할 때마다 출 무진 음성애로 무진 담이 없는 많고 많은 그 칭찬의 소리로서 <laughs> 일일 음성은 출 일체 은사에 하고 칭양찬탄 일체열에 제공덕해 하며 한 번 한 번 말할 때마다 있잖아.
음,
한 번 말할 일체의 모든 하나 많고 많은 수식어를 다 동원해서 <laughs> 일체 부처님의 많고 많은 그 모든 공덕을 갖다 칭양찬탄하대. 아이고 참네. 진짜. 참 그래야 항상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 음, 이런 거 보면서 우리가 여태까지 구업지은 거 생각하면 미안하잖아, 그죠?
음, 음.
국미래제토록 상속부단하여 미래제가 다 돌아간다. 계속해서 한다. 끊어지, 끊어지지 않게 어, 진업법계 무불 주변이니 법계가 다 돌아간다. 두루하지 아니함이 없음이니 여시 허공계진하고 중생계진하고 중생업진하고 중생번뇌진이면 아차내진이니와 이와 같이 허공계가 다하고 중생계가 다하고 중생의 업이 다하고 중생의 번뇌가 다하면 나의 찬탄도 다려니와 <laughs> 이 허공계 내지 않는 번뇌 무유증고로 아차 찬탄도 무유공진이니 허공계 내지 않나 번뇌가 담이 없는 고로 나의 찬탄도 담이 없으니 염염상속하여 생각생각 계속해서 무유간단 중간에 끊어짐이 없기를 신구의 업으로 무유편 신구의 삼업으로 하는 찬탄에 있어가지고 나는 피곤해하거나 실증을 내지 않겠다. 아이고 이만큼 내가 막 예, 진짜 나 그 낯간지러운 낯간지러운 소리도 이게 여태까지 해가 왔는데 아이고 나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뭐 조금만 더 부끄러워도 자꾸 자꾸 이거 <laughs> 그래요.
엄두가 안 난다, 이거 뭐. <laughs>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이게 이게 이 환경은 스케일 자체가 그 뭐 짜잔하 있잖아. 뭐.
엄두가 안 나.
예, 뭐 그 우리 금강경이다 법화경하고나 뭐 게임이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항상 어, 무비스님도 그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화엄경 공부를 안 한 사람들은 불교의 부유함을 갖다 알지 못한다 그런 말씀을 하셔. 이런 거 보면서 있잖아. 우리가 거기 아까 경문 그 해석이 안 돼. 그런 부처님이 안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이런 걸 딱 보면서 아, 세상의 모든 존재를 부처라 내가 이, 이 순간부터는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잖아요. 그지? 자, 한번 봅시다. 여, 여, 또 오늘 또 어마어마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야, 뭐, 우리는 뭐 부처님 전에 있잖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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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합니까? 꽃 한 송이 있잖아. 뭐, 쌀 한, 쌀 한 대박 있잖아. 올려놓고 막, 아이고, 나 오늘 많이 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는 뭐 그런 스케일이 그게 아니라, 역시 화엄경답게 있잖아. 스케일이 큽니다. 한번 봅시다. 널리 공양을 올리다. 광수공양원입니다. 그지? 자, 음, 우리 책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이 책 삼십육 페이지. 자, 음. 부처 선남자야, 또다시 선남자야, 은광수공양자는 널리 공양을 올린다는 것은 소유 진법계 허공계 시방삼세 일체불찰 극미진 중에 일일 가규 일일세계 극미진수불이 있다. 아이고 참. 또 선남자야, 널리 공양을 올린다는 것은 소유 있는 바 진법계 허공계 시방삼세에 있는 일체 부처님 국토에 있는 지극히 작은 먼지수 가운데 <laughs> 일일 낱낱 그 먼지수마다 각자 있잖아. 일체 세계에 있는 지극히 작은 먼지수와 같은 부처님들이 계시는데, 있을 요자 아닙니까? 계시는데 일일불세 낱낱 그 부처님 처소에는 종종 보살회에 위오거든. 가지가지 많고 많은 보살들이 보살들 대중들이 빙 둘러싸 있거든. 부처님을 빙 둘러싸고 있어. <laughs> 자, 한번 봅시다. 자, 야, 아이 보현 행원역고로 내가 보현보살의 행원의 힘으로서 기심심해, 기심신해, 깊은 믿음, 믿음과 이해를 일으켜서, 이해를 일으켜서 현전지견 눈앞에서 있잖아요. 앞에 나타나서 알아보고 그 부처님들을 다 알아보고 있잖아요. 상이 상묘 제공양으로서 이 공양하다. 부처님 이제 알아보고 나서 모두 다 있잖아요. 상묘 가장 훌륭한 모든 공양구는 거리로서 써, 써 있지 않습니까? 진짜 부처님 전에 공양 올릴 때는 최상품 있잖아요. 과일이든 뭐든지 올릴 때는 최고로 좋은 걸 올려야 되겠지 뭐 다들 그걸 올리면 안 됩니다. 요, 이런 거, 이런 것도 보면서 우리가 배우잖아. 상묘 제 공양구 있잖아요. 최고로 수승한 공양거리로서 공양을 올리느니라 이래 돼 있다. 그죠? 이래, 이래 공양을 올리는데, 야, 오늘은 나 삼십구 페이지 한번 봅시다. 야, 공양 이거 이제 공양 이제 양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봅시다. 야, 이거 한번 봅시다. 자, 음, 한번 봅시다.
삼십구 페이지. 소위 있는 바, 이른바, 이른바 화운 꽃화자 아닙니까? 그죠? 구름 문자는 그 여기서 아까도 우리 바, 바다 해자도 많이 나왔잖아요. 바다 해라든가 환경에 바다 해, 구름운 이렇게 많이 나온다. 많고 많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른바 화운, 많고 많은 꽃과, 꽃과 <laughs> 만운, 꽃다발 만자거든요. 많고 많은 꽃다발. <laughs> 많고 많은 꽃과 많, 많고 많은 꽃다발과 천, 천음악운, 많고 많은 천상의 음악과 <laughs> 천산계운입니다. 천산계. 하늘의 산계는 일산이라 생각합니다. 양산. 많고 많은 우리 저 인도 같은 데는 많이 날씨가 많이 덥잖아요. 많고 많은 일산 같은 거 우리 뭐 큰 스님들 법문하고 할 때는 막 큰 양산 노란 거 막 큰 거 들고 막 갑니까? 그것처럼 큰 많고 많은 그 저 하늘에 있잖아요. 일산과 천의복운, 천의복운, 천의복운. 많고 많은 하늘의 옷. 여기 막 하늘, 이게 옷은 여기서 의복, 의복 하는데 천이라 생각하면 돼. 즉 훌륭한 천, 하늘에 훌륭한 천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천종종향, 하늘의 가지가지 향기와 향과 도향은 바를, 바르는 도자예요. 바르는 향과 소는 사르는 향과 말은 가루향입니다. 도향은 바르는 향, 소향은 있잖아, 사르는 향. 우리 그 뭐 소지종이 할 때 이게 소자입니다. 사를 소자. 말향은 가루향입니다. 가루향이니라. 여시등은 이와 같이 많고 많은 것들이 <laughs> 뭐 아까 좀 전에 얘기했잖아요. 꽃이라든가 꽃다발이라든가 하늘 음악이라든가 하늘 일산이라든가 양산이라든가 하늘 안다 천이라든가 하늘 향이라든가 이런 많고 많은 이게 이 양이 안 나. <laughs> 이와 같은 많고 많은 것들이 일일 양이 낱낱 그 양이 어떻게 되냐면 그 양이 여 수미산아 마치 않나 수미산아 저 히말라야 산만큼 많고 많은 하나 그런 공양을 한다 이 말입니다.
아이고, 뭐,
짜잖아요. 뭐 고답을 하나 올려놓고 이제 나 끝났다 생각하면 안 돼. 그 말입니다. 그 양이 있잖아.
아이고.
낱낱 그 양이 하나하나 그 양이 안 나. 마치 안 나. 수미산왕만 하고 같으며 연 태울 연자거든요. 연 종종연 종종등 가지가지 등을 갖다가 태우대. 이 등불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등공양 할 때도 있잖아요. 등공양 어떻게 하냐면 유등은 이거 유등은 수등은 있잖아요. 우유등입니다. 우유등과 유등은 하나 기름등이고 제향유등 모든 하나 향유등 등이 등이니 일일 등주는 하나하나의 그 등심지 주자거든. 그 등심지는 여수미산 마치 수미산와 심지가 수미산만큼 높단다.
참, 어기가 맥힌다, 참말로.
수미산이 히말라야 산이 뭐 천팔백, 아, 팔천팔백사십팔 미터를 가나?
음.
<laughs> 등심지가 수미산만 하고 <laughs> 일일 등유는 낱낱 그 등기름은 있잖아요. 등의 기름은 엿 대수 저 큰, 큰 바다 물 같아. 그러니까 있잖아요. 이런 거 보면서 참 정말 스케일이 큰 게 있잖아요. 환경이라는 거 많이 느끼잖아. 야, 뭐 등심지가 있잖아요. 뭐 수미상만 하고 그 다음에 있잖아요. 등기름은 한다. 저 태평양 바다 물만큼 한다. 많은 등, 등기름을 사용한다 이 말입니다. 이 여시등 제공양구로 상위 공양하느라 하느니라. 이라 이와 같이 이와 같은 것들의 모든 공양거리로서 항상 공양을 올린다 이 말입니다. 나는 한번 딱 공양 올리고 나는 끝, 끝, 끝나면 안 된다 이 말 아닙니까, 그지? 야, 참 대단하다. 자, 그럼 그 뒤에 해설 한번 읽어봅시다. 자, 해설. 자, 부처님께 바치고 사람들에게 이바지하는 공양거리의 종류는 무수히 많습니다. 그렇지, 그죠? 우리가 부처님한테 올리는 길이라든가 사람들한테 대접하는 것, 그 거리가 많지. 예. 옛날 인도에서는 꽃공양을 갖다 중요한, 중요하게 여기는 관례가 있어서 그 전통은 지금까지 이어집니다. 그렇잖아요. 예? 법당에 꽃을 올리는 것이나 불교, 불교 행사 때 꽃으로 장식하는 것은 빼놓을 수 없는 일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사랑을 표, 표현할 때도 반드시 나 꽃을 바칩니다. <laughs> 사랑 고백할 때 막 꽃다발 있잖아. 뭐 백만 송이 사고 뭐 그래서 샀잖아, 그지?
예.
요즘 젊은 사람들은 나 요즘 이벤트 비슷하게 그래 하더라고. 또 즐거운 일에는 음악이 빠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 햇볕이 나 뜨거운 인도에서는 해를 가리, 가리는 일산, 양산이 필수적입니다.
음.
옷이 귀하던 옛날에는 옷이야말로 매우 큰 공양이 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아주 고급으로 장만하여 공양 올림으로 천상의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향료가 발달한 인도에서는 향을 갖다가 공양하는 것도 훌륭한 공양이었으리라. 전기가 없던 시절에는 등불을 밝히는 일도 얼마나 값지고 소중한 일이었을까. 음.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거리로서 나 빠뜨릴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나? 뭐 등공양 이런 것도 있잖아. 뭐 아무래도 그렇잖아요. 전기불이 없었으니까. 이와 같은 등등의 공양거리로서 그 양은 세상에서 가장 큰 하나 수미산과 같은 크기로 해야 합니다. 아이고 참네. <laughs> 참 이런 거 보면 막 질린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부처 되려고 하면 얘 보면 있잖아. 우리가 저 약욕 성취 차공덕문. 우리도 부처님과 같은 공덕을 성취하려고 하면 뭘 해야 되냐? 응수 십종강대원, 마땅히 십종강대원 행을 닦아야 된다 하는데 이런 공양을 우리가 어느 천년에 다 하겠네 이 말 아닙니까? 그냥 부처가 되게 이렇게 힘든다 이 말입니다. 자, 음. 자, 음, 음.
음. 등불, 어, 등불 공양에는 등불의 심지는 수미잔처럼 하나 크게 하고 기름은 하나 큰 바닷물과 같은 태평양 바닷물과 같은 양으로 한다고 하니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이 얼마나 나 크고 넉넉한 마음인가. 보시하고 공양할 때 돈이든 물건이든 음식이든 이와 같이 여한이 없이 시원스럽게 해야 합니다. 좀 해놓고 있잖아. 막 아이고 영통하에 아까가 아까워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 말 아닙니까, 그제? 사찰에서는 공양 시간이 되면 대상이 하나 누구든 간에 공양하십시오라고 합니다. 공양이란 말은 부처님께 이바지하는 것을 갖다 뜻합니다. 그렇잖아요, 그지? 예. 그런데 사람을 보고 공양하라는 말 속에는 그가 누구든 당신도 부처님이니 공양을 받아 마땅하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아, 그런 이런 뜻도 있습니다.
음, 음,
공양하십시오. 예, 예. 예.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러 온 사람이거나 해, 사찰에 해를 끼치러 온 사람이거나 선악을 불문하고 모두가 부처님이니 공양받아 마땅하다는 <clears throat> 그 숭고한, 숭고하고 거룩한 뜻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그 보통 보면 열애 십호 있잖아. 알잖아.
음, 음.
열애 십호 알잖아. 응공이잖아.
응공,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어? 응당히 공양을 받, 받을 그런 그 자격이 있잖아.
불세존.
열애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임사 불세존.
불세, 어, 불세존.
예, 가는데, <laughs> 가는데 그 응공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 마땅히 공양 받을 그런 우리 모두는 있잖아. 공양 받을 그런 존재다 이 말입니다. 그지? 자, 그러므로 불자의 가정에서는 반드시 공양이라는 말부터 쓰는 습관을 길러야 한다고 권하고 싶습니다. <laughs> 이거 그때 참 그, 그, 큰 스님 만나, 무비스님 그때 법문할 때 그 하더라고요. 이제 이 보살님이 공부하러 이제 그게 화엄경 공부하러 이제 자주 나오셨는데, 이제 항상 이제 거사님 계시고 이제 집에 식구들 있을 때는 아, 이제 이제 공양 차려놓고 나면, 아니, 공양하십시오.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맨날 공양, 공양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한 석 달 정도 되니까 그 사리, 거사님이 있잖아. 자기 마누라한테 보살님 한다 하더라.
어, <laughs>
<laughs> 이제 공양이라는 이런 말도 자꾸 자 쓰다 보면 그 거사님도 있잖아.
어, 그것도 괜찮네.
마음이 좀 바뀌잖아.
어, 어.
오늘부터 공양 이렇게 좀 써 있어 그래.
맞네, 맞네.
그렇게 이제 보살 대접 받으려고 하면 아이고 거사님 공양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있잖아. 좀 있으면 이제 보살님이 아니고 보살님이 아니고 대보살님이라고 나오, 나오십니다.
예, 보살님. <laughs>
<laughs> 그래, 오늘 공부 너무 잘했습니다. 그죠? 어, 고맙고 감사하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대방광 환경, 예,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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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